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예진입니다. 오늘의 장르는 바로 ASMR인데요. 제가 이 ASMR을 위해서 준비한 과자가 있습니다. 바로 이 프링글스라는 과자인데요. 이 과자를 왜 택했냐면요. 이 과자가 단짠단짠으로 엄청나게 맛있고 독특해서 이 과자를 골랐고요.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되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잘 들렸기 때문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지치신 여러분들을 이 과자의 소리로 즐겁게 하기 위해서 이 과자를 택했는데요. 그럼 이 과자 ASMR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한번 두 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한 개보다는 두 개가 소리가 역시 더 잘 난 것 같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리를 내면서 씹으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로 저는 원래 입을 닫고 씹거든요. 근데 입을 열고 씹으니까 더 소리도 잘 들리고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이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그럼 안녕!